미국은 혁신적인 로봇 기술을 개발하고 발전시키는 세계적인 중심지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미국에서 개발된 최신 로봇 기술에 초점을 맞춰 살펴보겠습니다. 디즈니의 래빗부터 엘지의 클로이, 네이븀 시스템, 삼성의 로봇, 그리고 오토노미의 오토봇까지 미국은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로봇 기술을 개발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우리의 일상과 산업 분야에 혁명을 가져오며 로봇 기술의 미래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디즈니는 새로운 로봇 프로토타입을 공개하여 관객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로봇은 래빗이라고 불리며 일반적인 로봇과는 다르게 토끼처럼 새로운 방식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로봇이 상자에서 자율적으로 기어나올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하지만 아마도 이 로봇의 주요 특징은 뛰어난 밸런스와 고속 롤러 블레이딩 능력입니다. 디즈니는 이 기술을 신규 디즈니랜드 공원에서 음식과 음료 서빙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 시연은 디즈니가 테마파크 방문객들과 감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움직임 캡처 데이터를 사용하여 사실적인 공연을 만들고 관객과 연결합니다. 혹시 래빗이 전설적인 애틀라스마저 능가할 날이 올지 모를 일입니다. 비욘드 이매지네이션은 유용한 인간형 로봇을 만들려는 시도 중 하나로 이천이십이 년 씨이에스에서 그들의 창작물인 범니를 공개했습니다. 개발자들은 이것을 세계 최초의 완전한 기능적인 일반용 로봇 시스템으로 주장합니다. 이 인간형 로봇은 팔당 최대 십육 킬로그램 위 무게를 들 수 있으며 요리 중 소금 한 줌을 추가하는 등 섬세한 작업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로봇의 기반에는 네 개의 바퀴가 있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인간에 의해 제어될 수 있지만 자율적으로 작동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범니는 계란으로 요리를 할 수 있고 과일 수확 및 전기 수리와 같은 위험한 작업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범니가 이미 콜로라도의 호스피스에서 삼 일 동안 테스트를 거친 것입니다. 이 로봇은 환자의 체온을 측정하고 혀로 입을 들여다보며 심지어 환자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 춤을 추기도 했습니다. 피겨는 그의 인간형 로봇 프로토타입을 공개하며 로봇은 동적으로 테더 없이 움직이고 주변에 신경 쓰는 로봇 공학자가 가까이 없습니다. 동적 보행은 로봇의 움직임 주기 중 언제든지 갑자기 멈출 수 있어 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경우를 의미하며 이 움직임은 운동량에 의존하기 때문에 인간의 특성을 나타내며 로봇공학에서 전통적인 보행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전통적인 로봇 보행은 로봇이 자신의 질량 중심을 항상 단단한 표면 위에 유지하도록 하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처음에는 피겨가 날씬한 인간과 유사한 형태의 인간형 로봇 렌더링을 보여주었지만 초기의 상상적인 렌더링과 실제 하드웨어 사이에는 일반적으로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피규어가 이날렵한 디자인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로써 인간 로봇 상호작용과 크기를 최소화하여 더 효율적이고 비용 효과적이며 안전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여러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탈리아 회사 큐비 로보틱스가 만든 소프트 핸드라는 인간과 유사한 로봇손이라는 흥미로운 혁신적인 개발이 있습니다.
소프트 핸드는 소프트 로보틱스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인간과 유사한 로봇 손으로 주변 환경, 물체 및 인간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유연하고 적응력 있는 손입니다. 이 로봇 손은 물체의 모양에 적응할 수 있으며 그립을 사용하여 다섯 손가락을 함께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이로써 인간 손 움직임의 기본적인 상호작용을 복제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한 특성 덕분에 이 손은 인간과 로봇 사이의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 중에도 안전을 보장하는 간단하고 내재적으로 지능적인 디자인 원리를 사용합니다. 이 로봇 손은 주로 산업용 어플리케이션을 위해 디자인되었으며 무거운 물체를 다루는 일과 등산과 같은 하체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흥미로운 발전으로는 이보봇이라는 동적으로 안정한 시스템이 나왔는데 이 시스템은 역마찰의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전 개발은 물건을 밀고 끄는 등 간단한 작업만 수행하는 것이었지만 에보봇은 다른 일반적인 로봇과는 다르게 지면이 평평하지 않은 표면을 이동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 로봇의 모듈형 시스템은 물건을 고정하여 운반하거나 물건을 놓기 위한 플랫폼으로 네 개의 다리를 접거나 물건을 물어서 목적지로 슬라이드하기 위해 두 다리 사이에 상자를 고정하는 등 거의 모든 곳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무거운 물건을 다루는 일이 있는 경우 인간의 도움을 제공하는 탁월한 도우미가 될 수 있습니다. 에보봇은 두 개의 팔을 뻗어 물건을 고정하고 네 개의 다리를 바닥에 접거나 상자를 고정하고 이를 목적지로 슬라이드하기 위해 V자 모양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최근에 열린 로봇 전시회에서 삼성은 다시 한번 자사의 홈 companion 로봇을 선보였습니다. 삼성은 아이와 삼성 봇 핸디를 개발했습니다. 아이는 균형 제어 기술을 사용하는 대화형 로봇으로 사용자 근처에서 움직이며 생명체처럼 다이내믹하고 현실적인 동작을 수행합니다. 사용자와 함께 이동하며 다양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로부터 떨어져 있을 때는 원격 제어 기능을 사용하여 사용자를 대신하여 작업을 수행합니다. 삼성 봇 핸디는 조작 기능을 사용하여 다양한 가사일을 지원하는 로봇으로 올해 회사는 이 로봇의 식기 처리 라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 로봇은 여러 물체를 인식하고 주변 환경을 분석한 후 물건을 집을 수 있습니다. 이 진전은 로봇이 전시회용 개념이 아니라 진짜 소비자들에게 언젠가 실제 소비자 제품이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오타너미는 음식, 음료 및 일상 필수품을 배달하기 위한 완전 자율적인 쿠리어 로봇인 오토봇 플릿을 발표했습니다. 이 사륜 배송 로봇은 자율성을 갖추고 최대 사십 킬로그램 위 화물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경쟁 제품과는 달리 오토봇은 두 개의 화물칸을 가지고 있어 한 번의 이동으로 두 개의 별도 배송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토봇 로봇은 특허 기반의 내비게이션 기술을 사용하여 인구 밀집 지역과 예측할 수 없는 환경을 자율적으로 탐색할 수 있습니다. 위장내시경 검사를 받은 사람들은 이 절차가 얼마나 불쾌한지 알고 있습니다. 앵 로보티카의 전문가들은 이 문제에 대한 훌륭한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네이붐 시스템은 일회용 삼킬 수 있는 캡슐과 의사가 제어하는 콘솔에 연결된 자성을 사용하는 자기조작 내시경 시스템으로 구성됩니다. 이 캡슐에는 무선 통신을 통해 이미지를 캡처하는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으며 콘솔을 통해 조작자는 캡슐의 움직임과 방향을 제어하여 위 전체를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네이붐 시스템은 기존의 위장 내시경 검사와 비교하여 안전하고 무통하게 약 이십 분 동안 진행됩니다. 게다가 네이붐과 전통적인 위장 내시경 검사의 비교 연구에서 이 새로운 방법의 정확성이 이전 방법과 비슷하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연구에 참여한 삼백오십 명의 환자 중 삼백삼십오 명이 네이붐을 선호했습니다. 이 장치가 곧 광범위하게 이용 가능해지기를 희망합니다. 엘지는 최근 자사의 최신 시리즈 자율 로봇인 클로이를 공개했는데, 이 회사의 로봇 라인업에는 LG 클로이 가이드봇과 서브봇 두 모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클로이 가이드봇은 정보 스탠드, 이동 광고 장치 또는 근무 시간 외에 보안 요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자율 로봇입니다. 가이드봇은 특정 경로를 따라 이동하고 원격 모니터링 및 통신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감시 카메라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호텔업계도 또한 서브봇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는 세 개의 선반 또는 서랍으로 구성된 자율 스택 로봇으로 레스토랑 운영자, 의료 직원, 사무실 관리자 및 소매업체는 서브봇을 사용하여 최대 십칠 킬로그램 위 화물을 운반하도록 프로그램할 수 있습니다. 로봇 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일상과 산업 분야에 혁명을 가져오고 있으며, 이는 향후 더 많은 혁신과 발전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로봇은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고 우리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미래를 향한 흥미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우리는 기술의 발전을 지켜보며 미래의 로봇 혁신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